이곳에 등장!
아, 저건 좀 복잡하네. 솔직하게 말할게. 나한테는 좀 어려워. 이건 너희가 해결 못해도 이해할게.
만만찮겠군! 본인이 하지! 야! 히야! 아르카나 빛! 응샤! 정의보다도 푸른 운명 속에 파묻힌 그대, 여기서 빛의 우리 앞을 막는 증오스러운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아르카나 슬레이브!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너희는 잘해낼 거야. 언제나 그랬듯이.
운명을
실패할 수도 있겠지. 언제나 그랬듯이.
내가 쓸모가 있으려면
아파!
중앙본부에서 전파할게.
지금부터 제압 임무를 시작할 거야. 언제나 하는 일이지만 항상 꼼꼼하게 하라고.
최선을 다할 거라고 믿어.
내가 쓸모가 있으려면 아르카나 비트!
응. 제압 개체에게 맞는 정상적인 공격이야.
아르카나 비트!
잘했어.
티페리트, 당연한 걸 한 것 가지고 굳이 칭찬할 필요 없어.
사랑과 정의.
정의의 이름으로!
아, 무슨 일 있었던 건가?
잘 됐네. 이제 제압 작업을 하기 더 수월해지겠어.
또, 또 도움이 필요한 곳이 생겼는가?
기회를 놓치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겠지?
만만찮겠군! 본인이 하지! 히어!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어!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어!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어! 아르카나 슬레이브!
제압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 기록적인 피해량인 것 같아.
히어! 아르카나 슬레이브!
봐, 어렵지 않지? 이미 관찰 기록에 있는 유형대로만 공격하면 되잖아.
정의의 이름으로!
관찰 기록을 잘 읽은 것 같네. 훌륭했어.
뭐야, 이 수치는.
아까 어떤 직원이 제압 개체에 한 번에 입힌 피해량이야.
잠깐! 진짜? 왜 부서 팀장을 안 달아줬지?
정의보다도 푸른 자여, 사랑보다 붉은 자여. 제가 쓸모가 있으려면 예! 사랑과 정의. 아르카나 비트! 아르카나 비트!
운명 속에 파묻힌 그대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빛에 맹세한다.
아, 무슨 일 있었던 건가?
이 수치.
아까 어떤 직원이 제약 개체에 한 번에 입힌 피해량이야.
잠깐. 진짜? 왜 부서팀장을 안 달아줬지?
만만치 않겠군! 본인이 하지! 정의보다도 푸른 자여, 운명 속에 파묻힌 그대, 여기서 빛의 우리 앞을 막는 증오스러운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야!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야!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야! 아르카나 슬레이브! 히야! 아르카나 슬레이브! 정의의 이름으로! 히야! 아르카나 슬레이브!
우리 앞을 막는 증오스러운 존재들에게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사랑의 힘을 보여줄 것을!
응?
네, 손 본인의
환원이라고 썼네?
요전에 징계팀에서 클리포트 간섭 역장이라는 걸 연구했다고 했어.
내가 쓸모가 있으려면
이게 저런 효과가 있나? 아무튼 확실히 제압하긴 편해졌네.
쓰레기 같은 아르카나 놈들!
이제야 회사가 정상으로 돌아갔네. 이번 제압은 끝이야.
너희들도 고생 많았어. 티페리트, 너도.
하, 언젠가 우리도 모든 게 끝날 때가 오면 좋겠네.
그때가 되면 휴식을 기다리며 고향의 노래를 부르고 있겠지.
승리의 보람과 세상의 아름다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는가? 없어도 전혀 상관없다네. 지금 우리가 보는 경치가 바로 그런 것일 테니.